안녕하세요. 우마입니다. 오늘은 목 주변을 풀어낼 수 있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저처럼 바닥에 앉아서 시작하시거나 혹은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좋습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앉아서 손끝을 옆으로 툭 떨궈줍니다. 고개를 아래로 털썩 떨궈서 시계추처럼 머리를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 봅니다. 좌우로 스스로의 속도로 움직이다가 고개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멈추어 줍니다. 오른손을 귀밑머리에 두고 고개를 털썩, 그리고 왼쪽 어깨도 툭 떨궈서 왼쪽 목의 옆선이 늘어나는 것을 느껴볼게요. 호흡을 편안히 이어나가면서 이제 고개를 약간 대각선 아래 바닥으로 회전해서 오른손바닥은 조금 뒤통수로 이동시켜 걸어주겠습니다. 머리와 오른팔의 무게가 왼쪽 목의 뒷선을 늘려줍니다. 역시나 편안한 호흡 이어나가보고 손을 풀고 고개를 중앙 아래로 회전했다가 반대쪽으로 돌려서 왼쪽 귀와 어깨가 가까워집니다. 왼손 귀밑머리에 얹고 힘을 주어 끌어내리기보다는 오른 어깨 툭 떨구고 왼손과 팔꿈치의 무게도 느슨히 고개에 걸어봅니다. 내가 머리와 팔을 느슨히 떨어뜨리는 만큼 목의 옆선이 편안히 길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손을 약간 느슨히 풀어서 고개를 대각선 아래로 회전해 줍니다. 손바닥도 조금 뒤통수로 이동하고요. 이제 머리와 손, 팔꿈치의 무게를 바닥 쪽으로 툭 한 번 더 떨궈 봅니다. 편안한 숨 이어나가 보고 손 풀어 바닥, 고개 중앙 아래로 회전해서 제자리. 마시는 숨에 고개를 천천히 들고 정면을 봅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어깨를 으쓱 한번 위로 끌어올려 주겠습니다. 내쉬며 툭. 한 번 더 마시면서 으쓱, 내쉬며 털썩. 마지막은 마시면서 으쓱 끌어올렸다가 내쉴 때 뒤로 아래로 회전해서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